여러분, 한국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다니다가 미국으로 이민을 간 한 학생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학생은 한국에서 성적이 낮아 친구들 사이에서 저능아라는 놀림을 받았다고 해요. 특히 공부를 힘들어했지만 유일하게 수학만큼은 조금 나은 성적을 유지했는데요. 그런데 미국으로 이민을 간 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미국 학교에서 수학 신동으로 불리며 선생님들의 주목을 받았고 이를 발판 삼아 명문 학교들을 거쳐 결국 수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환경과 교육 시스템의 차이가 어떻게 한 사람의 잠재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인데요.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많은 깨달음을 얻으실 거예요. 잠깐, 단 일 초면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저에게 큰 힘을 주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이 매력적인 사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이 학생의 이름은 태민이입니다. 태민이는 서울 변두리의 한 작은 초등학교에 다녔습니다. 공부는 늘 어려웠고 시험 성적은 늘 바닥권이었어요. 특히 국어와 영어, 사회 과목은 이십 점대에서 벗어나지 못했죠. 그나마 수학에서 오십 점이나 받을 때는 스스로 기적이라며 기뻐할 정도였답니다. 이런 상황에서 친구들은 태민이를 놀리기 시작했어요. 너 정말 공부 못한다. 넌 도대체 왜 학교 다녀? 하는 말들이 태민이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태민이의 부모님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한국에서 힘들어하는 태민이를 보며 더 나은 환경에서 교육을 받을 기회를 주고 싶다고 생각하셨죠. 그래서 큰 결단을 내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미국에서의 첫날, 태민이는 한 가지 큰 충격을 받습니다. 처음 들어간 미국 초등학교 수업에서 선생님이 간단한 수학 문제를 내줬는데 태민이는 생각보다 쉽게 풀 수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반 친구들 대부분이 이 문제를 풀지 못해 어려워했습니다. 그날 이후 태민이는 선생님들로부터 수학에 소질이 있는 아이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는 미국 학교에서 처음으로 자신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들은 태민이를 더욱 격려했고 방과 후에는 수학 경시 대회에도 참가하도록 추천했어요. 태민이는 그동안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느꼈던 삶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기 시작한 겁니다. 태민이는 처음에는 스스로 믿기지 않았습니다. 내가 정말 잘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 하지만 선생님들과 친구들의 반응이 그의 마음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학생 개개인의 성취를 매우 소중히 여기며 칭찬해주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태민이가 조금이라도 잘하는 모습을 보이면 선생님들은 즉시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처음 참가한 지역 수학 경시 대회에서 태민이는 삼 등이라는 믿기 어려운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자신에게 무언가 특별한 재능이 있다는 걸 깨달았죠. 학교에서도 수학 잘하는 아시아 친구로 불리며 점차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도 이 변화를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한국에서는 늘 성적이 걱정이다라며 속상해하셨던 부모님이 이제는 태민이와 함께 수학 문제를 풀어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지지는 태민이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더욱 열심히 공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수학을 좋아하게 된 태민이는 학교 도서관에서 수학 관련 책을 읽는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고 점점 더 높은 수준의 문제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태민이는 단순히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수학의 아름다움과 논리의 매력을 발견하게 되었죠. 그는 자신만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의 생활은 태민이에게 단순히 수학적인 발견뿐 아니라 삶에 대한 태도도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시험 성적이 나쁠 때마다 꾸중과 비난이 뒤따랐지만 미국에서는 틀리는 건 배움의 일부라는 선생님의 격려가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죠. 특히 태민이의 수학 선생님인 스미스 선생님은 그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미스 선생님은 항상 수업 시간에 태민이에게 새로운 문제를 도전하게 했고 태민이가 정답을 찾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잘했어, 태민. 내가 지금 고민한 과정이 더 중요하단다. 이 한마디는 태민이의 자존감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주최한 수학클럽 활동은 태민이가 수학을 더 깊이 이해하고 다른 학생들과 협력하는 법을 배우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태민이는 클럽에서 주어지는 복잡한 문제들을 팀원들과 함께 해결하면서 수학은 혼자 하는 공부가 아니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태민이는 점점 더 적극적인 학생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학교 생활에서 점점 더 활발하게 참여하며 수학뿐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조금씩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어요. 태민이는 이제 나는 못해야 하는 생각 대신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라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죠. 한때 저능아라고 불리던 아이가 이제는 학교의 스타 학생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태민이의 놀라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죠. 태민이는 점점 자신감을 얻으며 고등학교에 진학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상위권으로 평가받는 명문 고등학교에 입학한 태민이는 더욱 치열한 경쟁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곳에서도 그의 수학 실력은 여전히 빛났지만 이번에는 또 다른 도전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바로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점점 더 어려운 수학 문제와 프로젝트들이 주어졌고 태민이는 여전히 잘 해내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자신이 아시아 학생으로서 수학을 잘해야 한다는 시선이 부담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죠. 미국의 많은 학생들이 태민이를 수학 천재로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너희 나라 사람들은 다 수학 잘하지 않아 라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수학팀 프로젝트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태민이는 팀원들과 함께 복잡한 문제를 풀어야 했는데 팀원 중 한 명이 이렇게 말했어요. 태민이, 넌 아시아인이니까 당연히 이 문제 쉽게 풀 수 있겠지. 이 말을 들은 태민이는 당황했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공부를 잘하지 못했던 학생이었는데 지금 이 실력은 나 스스로의 노력으로 만들어낸 거야. 하지만 입 밖으로는 내뱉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그 문제를 해결하고 팀원들에게 정확한 풀이 과정을 설명하며 속으로 결심했죠. 내 실력을 증명하자. 나는 그저 통계적인 아시아 학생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서 성공할 거야. 이 사건 이후 태민이는 더 적극적으로 자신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교내 수학 경시 대회뿐 아니라 전국 대회에도 참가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대회에서 만난 사람들은 태민이의 노력과 실력을 인정했고 더 이상 태민이를 단순히 수학 잘하는 아시아 학생이 아닌 탁월한 수학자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태민이에게 또 한 번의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대학 입시를 앞두고 유명한 수학 교수의 추천을 받아 국제 수학 캠프에 참가하게 된 것이죠. 그곳에서 태민이는 세계 각국의 학생들과 함께 경쟁하며 자신이 진정으로 수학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점수와 성적을 넘어 수학이라는 학문 속에 숨겨진 아름다움과 창의성을 이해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나 캠프 마지막 날, 한 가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밤 태민이는 교실에서 수학 문제를 풀다가 깜빡 잠이 들었는데 눈을 떠보니 중요한 발표 준비물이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발표를 앞둔 태민이는 혼란과 불안 속에서 무언가를 놓친 기분이 들었죠. 그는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태민이는 발표 준비물이 사라진 상황에서 당황했지만 곧바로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내가 지금까지 해온 노력이 헛되지 않게 해야 해. 그는 머릿속에 남아있는 기억을 되짚으며 최대한 자료를 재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캠프 내내 공부했던 수학 문제들과 논리 구조를 떠올리며 밤새 다시 손으로 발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태민이는 자신이 자료만 의지했던 것이 아니라 이미 수학의 본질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발표 준비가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가짐으로 발표장에 섰습니다. 발표가 시작되었을 때 태민이는 특유의 차분하고 논리적인 설명으로 청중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준비한 내용은 기존 자료와는 다소 달랐지만 오히려 태민이의 독창적인 접근 방식과 문제 해결 능력을 더 잘 보여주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심사위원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태민, 자료가 부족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발표를 준비했나요? 태민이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자료가 없어서 당황했지만 그동안 배운 내용을 믿고 스스로 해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문제를 풀어내는 과정을 즐겼다는 거예요. 그 답변에 심사위원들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태민이는 발표 점수에서 최고점을 받았고 캠프에서도 가장 창의적인 접근법을 제시한 참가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태민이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수학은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싸움이구나. 나는 숫자와 논리를 통해 내 이야기를 쓸 수 있어. 그는 더 이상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았고 오롯이 자신의 열정과 노력을 믿기로 했습니다. 캠프를 마치고 돌아온 태민이는 미국에서 대학 입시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때의 자신감은 그의 다음 여정에 있어 중요한 기반이 되었죠. 하지만 태민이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학에 진학한 후 그를 기다리고 있는 또 다른 도전은 무엇이었을까요? 태민이는 마침내 꿈꾸던 명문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수학과에 입학하자마자 학문적으로 더 깊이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고 자신의 한계를 계속해서 넘어서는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대학 생활 중 태민이는 여러 유명 교수들과 함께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수학의 다양한 분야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수학을 통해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응용 수학에 매료되었죠. 그런데 대학 이 학년 때 태민이는 또 한 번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연구팀이 진행하던 프로젝트가 뜻대로 진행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팀의 리더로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했지만 며칠 동안 머리를 싸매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팀원들의 사기가 점점 떨어지며 프로젝트가 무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때 태민이는 고등학교 때 깨달았던 배움의 과정이 중요하다는 스미스 선생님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팀원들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고민을 공유하며 다시 한번 함께 도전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문제를 반드시 풀어야 한다는 부담감을 내려놓고 우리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기회로 삼아봅시다. 과정에서 얻는 게 분명 있을 거예요. 팀원들은 태민이의 진솔한 태도에 감명받아 다시 힘을 냈고 결국 문제의 새로운 접근법을 찾아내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은 태민이의 리더십을 한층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대학 졸업 후 수학 연구를 이어가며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발표한 연구 논문은 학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고 그는 어린 시절의 꿈처럼 사람들에게 수학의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알리는 교수가 되었습니다. 태민이가 박사 학위를 받고 학계에서 인정받은 수학자가 된 후에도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대학 강의 외에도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교육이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잠재력을 깨우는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몸소 느껴왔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태민이는 자신의 이름을 딴 비영리 교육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한국에서 겪었던 어려움을 떠올리며 저소득층 학생들이 수학에 대한 흥미를 잃지 않고 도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싶었습니다. 재단에서는 무료 수학 강의와 멘토링 프로그램을 제공했고 이를 통해 수많은 학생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어느 날 태민이는 자신의 강의를 들었던 한 학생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태민 선생님, 제가 어릴 적에 공부를 포기하려고 했던 순간이 많았는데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며 다시 도전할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제는 수학이 저에게 가장 큰 즐거움이 되었고 저도 언젠가 선생님처럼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 편지는 태민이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노력이 다른 이들에게도 빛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는 그날 밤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이렇게 적어내려갔습니다. 한때 내가 바닥이라 느꼈던 그곳은 사실 나를 뛰어오르게 할 디딤돌이었다. 실패와 좌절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과정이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책의 제목은 저능아에서 박사까지 가능성의 발견이었고 출판되자마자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야기를 읽으며 스스로를 돌아보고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태민이는 오늘도 자신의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수학 강의뿐 아니라 전 세계를 돌며 자신처럼 도전과 실패를 겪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전하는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늘 이렇게 말하곤 하죠. 내가 가진 능력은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환경과 기회, 그리고 믿음이 나를 이끌어줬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누구나 도전과 성장의 과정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태민이는 어느 날 한국의 유명한 방송국으로부터 초청 메일을 받았습니다. 그의 책 저능아에서 박사까지 가능성의 발견이 한국에서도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만나고 싶어 했던 것이죠. 태민이는 어린 시절의 기억이 떠오르며 설레는 마음과 약간의 긴장감을 안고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오랜만에 한국 땅을 밟은 태민이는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익숙하면서도 낯선 거리와 풍경 속에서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걸었던 길과 학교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그때의 자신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모습으로 이곳에 돌아온 자신을 보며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방송국에서 준비한 첫 프로그램은 태민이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차분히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한국에서 공부했지만 늘 성적이 낮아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 더 나은 환경을 위해 미국으로 이민을 결심하셨고 저는 그곳에서 스스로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의 경험, 교육 시스템의 차이, 그리고 자신이 도전하며 얻은 교훈을 진솔하게 풀어놓았습니다. 다큐멘터리뿐만 아니라 여러 방송과 강연에서도 태민이는 한국과 미국의 교육 시스템의 차이를 비교하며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미국에서는 학생들이 잘못하거나 실패하는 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그것을 기반으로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죠. 반면 제가 기억하는 한국의 교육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주고 결과 중심적인 평가에 치우쳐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매우 열정적인 학습 문화를 가지고 있고 체계적인 시스템이 강점입니다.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더 큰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는 한국 교육이 나아지기 위한 몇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첫째, 실패를 수용하는 교육 환경 조성입니다. 학생들이 틀려도 괜찮다는 걸 가르쳐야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창의성과 개별성을 존중하는 교육입니다. 모든 학생이 동일한 방식으로 학습하는 것보다 각자의 재능과 열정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학생들에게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세 번째, 교육의 본질적인 목표 재설정입니다. 시험 성적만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배우고 성장하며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방송국과 강연을 통해 그의 이야기를 들은 많은 한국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고 교육계에서도 그의 제안을 진지하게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날, 태민이는 한국의 한 작은 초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은 어린 시절 자신이 다녔던 학교였습니다. 태민이는 학생들과 함께 수학 문제를 풀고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저처럼 성적이 좋지 않다고 좌절하는 친구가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처럼 보통 학생이었지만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태민이가 비행기를 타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날, 그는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태어난 곳이 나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지만 이곳은 나를 강하게 만들기도 했다. 내가 받은 사랑과 배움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 그리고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마음속으로 또 다른 도전을 다짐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